예, 저는 가죽 공방 직접 제가 만들어 갖고 여러분들한테 비싸기보다는 가치 있는 물건, 같이 행복할 물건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력 제품은 여기 계신 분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주력으로 하는데, 슬링백이라고 나한테 주는 선물인데 여러분들도 그걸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랬는데 그게 요즘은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그립에서 가죽 공방을 대표하고 있는 화이트테디 하얀 곰입니다. 이것저것 배워보다가 가죽을 만났는데 의외로 저랑 맞아요. 자르고 혼자서 하고 그러고 만들었을 때 만족감, 그런 거에 굉장히 빠지다 보니까 또 미치기 시작하더라고요. 미치는 게 행복하다는 걸 알았으니 그걸 하자 하는데 좀 용기가 많이 필요했죠. 솔직히 또 다른 인연이라고 만난 게 풀마에서 한 친구를 만나서 대학생 친구인데 큰 돈은 못 주는데 그 친구한테 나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2시간씩만 핸드폰이나 서류 이런 거 하는 것만 해주면 안 될까? 그때 그 친구가 흔쾌히 네 하더라고요. 걔 와서 나 그립이라는 거나 이런 채널 이런 거 온라인을 해볼 생각 있느냐. 파는 거는 잘 팔거든요. 제가 첫 방에 아코디언 지갑을 2개를 팔아버렸어요. 이거 뭐야? 야, 첫 방에 우리 성공했어 막 이러고 그 다음 방송하는데 돈 10만 원어치 팔았어요. 야, 막 덤 주고 뭐하고 왜? 내가 만들어 갖고 쌓여놓은 거 있으니까 그냥 막 뿌리면서 했어요. 그 다음에 30만 원, 40만 원 뭐 갑자기 껑충 뛰더라고요. 그립 처음 하고서 한 달에 그립에서 한 300 정도? 하루에 10만 원 돈에서 300 정도만 되면은 정말 성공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laughs> 7월달 매출, 한 달 매출 얘기해도 돼요? 한 달에 3천 넘게 찍어봤습니다. 뭐 라이브 쇼핑이라고 그러는데 딴 데랑 색깔 다릅니다. 여러분의 진심을 알고 지켜보고 하는 채널이 그립이에요. 물건 팔고 끝나는 채널이 아니니까 저랑 같이 얘기를 하고 같이 떠들고 각자의 분들 거를 만들어지는 것도 보이고 파는 게 아니라 믿음이 가겠죠. 전 그립에 많이 의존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테디는 그립습니다.